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쏘야 입니다.
쭝아입니다.
쭝이 인중에 인중에 뭐 난 거야, 두 개? 점이야?
아니, 이거 흔적.
어?
누가 지나간 흔적.
아, 저
흔적을 남겼어. 못된 자식.
귀여워.
써.
나 앞머리 이상해?
<laughs> 아니,
쭝이 나보고 왕자님이라 했잖아.
깜찍해. 근데 앞머리가 너무 짧다. 너무 짧은 거 아니야? 안 됐어, 왕자. <laughs> 저 영국의 한 신사 같아. 가자, 가자.
여기가 맞은가요? 어? 맞다.
북한 황해북도를 조망할 수 있대.
오, 잘 보여?
왜? 아, 내가 보기에는 이 완전 건너편 저쪽 강 건너 저게 북한인 것 같아.
응. 거기 북한이야? 아, 진짜?
어.
여기 짱 신기한 거 있어요. 키다리 거울.
오. 우리는 기다리다. 오늘 쏘야랑 둘이서 놀러 다니까 너무 좋아요. 사랑합니다, 고객님.
네요. 소중이들은 지금 뭐 할까?
소중이들 수능 보시는 분들도 계실 거야.
그리고 집에서 뒹굴거리는 소중이도 있을 것 같고, 밖에서 친구 만나서 아 이런 소중이도 있을 거고, 우리 책 보는 소중이도 있을 것 같고.
귤 까먹기. 게임하는 소중이도 있어요.
맞췄으면 댓글로 맞췄다고 해주세요.
게임하시는 분들 있으면은 댓글에 남겨주세요. 제가 게임을 좋아합니다.
뭐야? 여보는 하루 종일 먹는 것만 찾아.
당연하지. 소랑 맛있는 거 많이 먹으면 좋아.
쭝, 왜 또 빌렸어, 영화관?
응? 가끔은 둘이서 영화 보고 싶을 때도 있어서.
이따 아무도 안 오는 거 맞아?
확실해. 인심 좀 써봤어. 얼마 안 해.
얼마에?
한 자리에 한 만 원씩 하는 거니까 칠천? 칠천만 원 정도.
칠천 원?
아니, 만 팔천 원.
아, 햇빛! 햇빛 너무 심해. 여러분들, 저희가 뭔가 달라 보이죠? <laughs> 사실 다음 날입니다. 어제 펜션에서 쉬다가 오늘은 파주를 제대로 데이트해볼 생각으로 나왔는데요. 눈이 엄청 많이 쌓였더라고요.
오늘 눈이 엄청 많이 왔어요. 근데 여기는 너무 추워.
헤이리 마을을 먼저 체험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, 이렇게 체험할 게 많아.
음, 음.
재밌겠다. 이거 골목 동네 달동네 하나랑 영화박물관, 사파리 체험 테마파크.
사파리.
이게 누구 말?
그건 소발, 이거는 누구 발.
샥샥. 입에서 나는 소리가 아니야.
샥샥.
눈만 오면 장난치는 쭝아.
뭐해?
야, 손 좀 움직여봐.
인생은 가까이서 보면 비극이고 멀리서 보면 희극이다.
손은 가까이서 보고 있어? 멀리서 보고 있어? <laughs> 똑같아. 에이, 더 이쁘지.
극장도 있어. 오. 짱 재밌어요. 그치, 좀?
짱짱.
짱!
어?
이거 해봐. 말 발굽 소리.
가자!
채소 썰기. 싹싹 긁어래. 옆으로.
오늘의 요리는
맞는 것 같아. 쭝이 좋아하는 아이언맨이네. 내 사랑 조커, 내 사랑 조커.
조커. 뭐라 했니? 이럽니?
이렇다.
장난하니?
장난한다.
말 다시 못하나? 엥? <laughs>
임산부 노약자 절대 열지 마세요.
아, 이걸 열지 말래. 한번 열어봤어.
아 싫어, 아 싫어. 너무 재밌게 봤고요.
네, 이제는 동네 방네 달동네.
이제는 다른 데로 갈 거예요. 오늘도 하늘이 짱 이뻐.
너가 더 이쁘다.
아! 금촌상해. <laughs> 안돼, 저작권.
콜라병인가 봐. 진짜 같아. 돈 좀 찾아왔습니다.
맡기는 게 뭔가?
별게 아니라 제 마음입니다. 수입형 핸드백, 스카프, 브라자, 난닝구 박스.
낭닝고, 빤스.
진짜 샀을까 저 인형을? 과연?
샀을 것 같은데? 서점. 우리 책 있나 볼까?
에?
<laughs>
영화 한 편 볼까요?
근데 우리 이거 자꾸 먹어도 되는 거야?
오늘 내가 쏠게. 다 해봤자 백 원밖에 안 하거든.
어때?
어, 괜찮은데.
모자 써봐.
써.
와.
아, 오산호 따와.
야, 옥상으로 따라와.
오산호 따라와.
야, 옥상으로 따라와.
마, 선도부야 나.
카페에 잠깐 눈 녹이러 왔지요.
눈 녹이다?
음, 또 놀리려고 그러지.
아니, 귀여워서 그래, 귀여워서. 헤어스타일 유행이 좀 바뀌었나봐요, 요새. 처피뱅이나 척키뱅 아니야, 요새?
너무 이뻐.
와, 진짜 이쁘다. 저 여기 봐, 이 마을이야.
여기가 프로방스 마을 도착했습니다. 가서 놀아볼까요?
여기가 전체가 다 불빛이에요. 따란! 따란!
우리 이제 앞으로 더 사랑하자.
<laughs> 알아.
헐, 뭐야, 쏘 어디 갔어?
여기.
아, 이게 다 빛이어가지고 잘 보이지가 않네. 너무 빛나. 쏘 어딨어? 어, 여기 있다. 제일 빛나네.
헤이.
귀여워. 쏘 뒤에 꼬랑지가 딸랑딸랑거려.
여러분들, <laughs> 뭐야 그거? 오늘 저희 데이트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?
오,
저희는 이제 집에 가려고 해요. 그럼 우리 다음에 봐요. 안녕.
안녕.